아머드 코어 육 미션 S랭크 가이드 기업 세력 요격입니다. 이건 이제 프로이트를 격파하면 되는데 스피드로 그냥 쫙 빠르게 가도 되고 중간중간 뭐 적들을 좀 잡아도 되고 그래요.
メインシステム戦闘モード起動。
始めるよ、ビジター。
쫙 갑시다.
ベスパーワンの投入まで猶予がある。 その間に 企業の主力機体を叩いてほしい。
이, 얘네들은 다 무시해도 되고요. 다 무시하고서 그냥 빨리 지나가요.
状況をひっくり返すにはあんたの力が 必要だ。
얘네들은. 얘가를 잡아야 됩니다. 얘는 필수 타겟이에요.
頼んだよ、ビジター。
Turret? Turret?
第二隊長閣下に報告。
음, 그런데
機体が持たない。
目標の撃破を確認。
보고하기도 전에 죽었죠?
次に行くよ、ビジター。
아, 어시스트를 끄고 가야 돼요.
ボス、被害が広がっている。敵の主力は封鎖機構から露獲した高性能機だ。
聞いての通りだ、ビジター。
여기도 이렇게 가서
無限エリアはチャティが何とかする。目標の 撃 破を急いで くれ。
얘네들도 뭐 굳이 잡을 필요 없습니다. 터렛을 하나 이렇게 해서 주의를 해놓고 이쪽을 보면서 혹시 오거든 잡아줘요. 근데 안 왔으니까 됐고, 어시스트 켜고 turret, turret, Turret.
報告します。独立傭兵レイブン敵。
이 엘씨 기체들이 꽤 세요.
承知しました。
Turret,
今度はエイチシー機体か。
Turret, Turret.
アーキバスもリサイクルが得意なんだ。
얘네들이 화력이 굉장히 좋은 애들이 있어갖고 진짜 재수 없으면 한 방에 갑니다.
封 鎖機構も喜んでるであろうよ。
やはりただものではな化け物。
Turret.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laughs> 재수 없으면 진짜로 한 방에 가요.
この 辺りは片付いたか。今のうちに補給をしておくんだ。
어, 이쪽 맞구나.
ボ ス、敵の増 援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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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십 정도 되는 부분.
このままでは持たない。
キリがないね。ビジター、救援に向かってくれるか。
아이고,
ボス、高速接近する機体反 応がある。
여기에 적이 있으니까 좀 쏴서 잡아주고요.
この識別コードは。
ベスパーワン、フロイトが動き出したようだね。急いでもらうよ、ビジター。
待ちわびたぞ、ビジター。
間に合ったみたいだね。よく持ちこたえたよ、チャティ。
여기 있는 애들이 은근히 무서워요.
そうだな。これでようやく反撃に移れる。
봐요, 화력이 세. Turret, Turret,
エルシー機体が複数。あとはプロテクション展開ドローンか。
Turret.
援護しよう。
어시스트 켜고
俺は正面で敵を引きつける。
터렛. 어우, 이거 봐요. 이건 무서워. Turret, turret. 우와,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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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무서워. 한 방에 스테어가 걸렸어 거의.
ボス、ベスパーワンの反応が近
그래, 이쪽 화력도 세니까 이 화력으로 밀어붙여서
どういうことだ。
되도록 손실 없이 잡아줍시다.
サチではなかったのか。まあいい。
조심하지 않으면은 진짜로 한 방에 막서 빵 하고 가는 수가 있어요.
そのためのベスパーワンです。
어우, 칠천 막 뭐 그렇게 날아가는 경우가 있어.
お 前がレイブンか。ウォルターの安そうな方から片付けよう。
Turret? Turret? Turret?
シャティ、ビジター、シャティが。
無人エーシーだな。
깡총
そういう動きだ。
깡총 turret? 깡총 turret? 깡총
頼む、ビジター。
깡총 깡총 turret?
なるほど、そう いう動きもあるのか。
깡총 turret?
面白いな。
어이.
フロイト、何を遊んでいるのです。目標はあくまでザイレムの掌握です。
Turret?
そのだけは無 視して構いません。
깡총 turret? 깡총 turret?
そうだったな、スネイル。了解した。
어이구.
さて、続けようか。
Turret? 깡총 turret? 깡총.
動け、ロックスミス。まだだ。これからもっと面白く。
이 화력이 강력해요. 확실히 강력해.
ベスパーワン、フロイトの撃破を確認。ビジター、あんたにかけて正解だった。
아, 잠깐.
私もウォルターも
이거 터너인가?
チャティだってそうさ。
터너야 스쿼드야. 이상한 무기 구성으로 나온 사람들을 랭크 매치에서 가끔 본 적이 있는데, 아, 프로이트를 그냥 프로이트 기체를 그대로 이렇게 따라해서 컨셉 잡고 써보는 그런 사람들이었구나. <laughs> 여기는 이제 프로이트보다도 중간에 그 에이치씨 기체라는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화력이 좋아요. 프로이트랑 싸우기 전에. 그러니까 걔네들한테 진짜 재수없으면 한 방에 훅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그것만 아니면 이제 공격력이 강력하니까 그렇게까지 고전하지는 않을 겁니다. 끝.